이월 이십일 목요일, 오늘은 이제 말라가에서 그라나다를 가는 날입니다. 그라나다 가기 위해서 현지 시간 여덟 시 반 버스 터미널로 가는 중입니다. <laughs> 자, 버스 타고 이십 번 버스 타고 말라가 버스 터미널 도착했습니다. 음, 거의 뭐 흡사 생긴 거는 동서울 터미널 같이 생겼습니다. 동서울 터미널 같이. 자, 들어가서 이제 전광판 보고 어, 어디 게이트에서 타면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버스 탔습니다. 좌석 번호가 어딨어? 좌석 번호 보여? 좌석 번호가 여기 있네. 여기 둘. 그라나다 도착했습니다. 나오자마자 이 깨진 문, 이게 제일 유명하더라고. 이제 그라나다 도착했고 알함브라 궁전이 한 시간 정도 남았어가지고 천천히 넉넉 잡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십삼 번 타고 내려서 쭉 올라오면은 여기 이렇게 버스 타는 데가 있어요. 여기서 이제 삼십이 번 타고 알함브라 궁전까지 한 십오 분 올라가면 됩니다. 버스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Hello, we are four.
What?
Yeah, four. Four.
One, four,
Yeah.
sixteen.
sixteen.
En otro lado, en Puerta Real. No sé si te enteraste. Por un cuatro. Una niña.
알함브라 궁전 도착했습니다. 사람도 많고 라 알함브라라고 써있네요. 라 알함브라. 자, 알함브라 궁전. 나무도 이쁘고. 네, 보이세요 여기? 그냥 무슨 나무처럼 이렇게 너무 이쁘게 되어 있는데? 한 폭의 그림 같지? 이렇게 지금 오디오 가이드를 듣고 있는데 사실 오디오 가이드는 제 취향이 아니에요. 저는 그냥 잘 몰라도 나무 위키 보면서 그냥 좀 알아보고 그냥 사진 찍고 이런 게 다라. 아무튼 여기 오늘 날씨도 좋고 정원이 참 이쁜 것 같습니다. 여기 이 나오는 곳이 알함브라의 궁전, 뭐 드라마에 나왔다는 곳이라는데 저는 그 드라마를 안 봐서 모르겠으나 여자들은 다 알더라고요. 여기가 photo spot이네. 여기 가운데가 그
아라자네스 안뜰.
아라자네스 안뜰.
여기가 photo spot인데요. Photo spot? 사람이 많아서 뭐 찍긴 어려운데, 아씨, 물은 완전 더러운데? 여기가 이렇게 이쁘네. 여기가 이쁘네. 물은 좀 더럽지만. Thank you. 여기가 이제 알카사바. 올라오니까 완전 멋있는데? 저쪽으로 못 가나? 아, 아까 봤던 건데도 또 다른 느낌이 있네.
Dígame.
Hello.
Hello.
Can I get this one?
All finish.
어, finish. 엄마 끝났대.
음.
안 된대.
It's possible uh, Magnum, Cornetto, este finish, Calipo, Twister, Solero.
아, 오케이. 커피 안 된대.
아이스크림 먹어.
Marchando.
아이스크림 하나 해줘. 어떤 거
아니,
Caballero.
골라.
콜라로?
아니, 아이스크림.
A mandar.
그러니까 골라 엄마가.
어, 아니, 어떤 걸로?
아, 이런, 이런 거 안 된대?
돼, 돼, 돼. Can I get these two?
그러면은 이, 이런 거.
One cola, two cola.
Yeah, 콜라, 풀 콜라. 엄마는?
Two cola, negrito. Marchando. Ahí va. Seven, please.
오케이.
아, 저게 그냥 아이스크림이구나. 난 퍼주는 건 줄 알았더니.
Y, y el Edward estaba aquí.
들어줘. 자, <laughs> 한 번 더 먹는 플라프 이거 이 유로짜리입니다. 그때 천칠백 원이라 했는데 여기서는 이천육백 원. 역시.
너무 멋있어.
장난 아닌데? 아줌마 간 거야?
어. 저 회색 티 아줌마 아줌마.
배우신 분 같은데? 아, 너무 이쁜데?
나의 face가?
이제 알함브라 궁전 다 보고 다시 왔던 버스 타고 대성당 쪽 시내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그라나다 재래시장, 재래시장 왔습니다. 아직 말라가로 돌아가는 버스까지 시간이 좀 많이 남아서 밥 먹기 전에 그냥 재래시장 이렇게 둘러보러 왔습니다. 둘러보러 왔는데 뭐 사실 뭐 여기서 제가 살만한 게 있진 않아요. 근데 이런 거를 선물해 주기도 좀 그렇고 선물해 줘도 안 쓸 것 같고 지갑 같은 건데 좀 이쁜 지갑 있으면 내가 뭐 선물을 해주겠는데 뭐 그렇게 딱히 이쁜 것도 없고. 새총, 지갑, 파우치. 아, 이상한 냄새 뭐 나는데 뭐 그렇게 이쁜 것 같지도 않습니다. 일단은 둘러보는 걸로. 여기 이제 그라나다 대성당. 와, 진짜 커요. 여기도 진짜 멋있고 앞에 다들 이렇게 쉬는 거 보면은 살짝 만남의 광장 느낌 납니다.
네네, 십자가 있어.
그러네. 앞에 강아지 너무 귀엽고. 저희는 배가 고프기 때문에 끼니 때우러 갑니다. 끼니 때우러. 자, 그라나다에서 늦은 점심.
딱 좋아. 엄마 이거 산소 장난 아니야.
감자튀김 두 개 시켰더니 이렇게 많이 나왔어. Thank you. 오, 내가 이거 로스트 치킨. 그라나다 당일치기 사실상 일정이 많아서 알브람 궁전 하나 보고 왔는데 욕심은 다른 곳도 더 보려 했는데 이게 알브람 하나 궁전 보고 힘들어서 밥 먹다 보니까 다른 곳까지 못 보겠더라고요.